안녕하십니까, 원숭이들의 몸입니다. 경원이 형님이 우리 촬영이 있는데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렇죠.
아.
예.
일이 있는 관계로 저희 또 특별 게스트 단골 손님, 예, 민준이, 예, 민준이 섭외했습니다.
예.
자, 오늘은 그래서 우리 셋이 모이면 보통 뭘 하나요?
보통 이제 술을 마시는데 오늘 좀 다릅니다.
그렇죠.
오늘의 컨셉. 요거 아시나요? 혹시?
Are you?
Are you 21?
이게 뭐냐? 이게 굉장히 핫한 그런 숙취해소제입니다.
예. 예, 맞아요.
이게 이제 이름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러시아에서
오.
러시아.
21번의 연구 끝에 개발했다는 그런 소리가 있어요. <laughs> 루머입니다, 루머.
아.
예.
루머라고?
근데 이건 팩트인 것 같아요. 제가 알아본 결과 러시아 공작원 특수부대 그분들이 이제 공작 활동을 하다 술을 많이 마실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근데 술 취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죠.
술 안 취하려고 이거를 먹었다는 설이 많아요.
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거를 검증해보는 그런 콘텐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주를 먹냐, 러시아잖아요.
러시아.
보드카.
버터. 버터.
보드카 먹지. 요거 같은 건 이제 복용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까보세요. 까보세요. 까보면 몇 알 들어있어요. 저를 까란 소리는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까보면 몇 알 들어있어.
유갈.
육알.
예.
육알을 이제 육안으로도 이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그렇지, 예.
자, 요 두 개. 이거 이렇게 떼봐, 이렇게 떼봐, 떼봐.
예.
요 두 개.
예.
술 먹기 전. 또 떼봐. 떼봐. 두 개 떼봐. 요 두 개.
술 먹는 중에 음주 중, 음주 중.
음주 중. 그렇지.
오오오오.
응용력이 빨라, 이 친구가.
오케이, 오케이.
오호호호호.
그럼 이 나머지 두 개는 뭐야?
술 먹고 나서.
그렇지.
호호호.
그러면 다음날 저녁 술 먹은 것 같지가 않다.
쌩쌩하다.
그런 소리가 있어. 왜냐? 러시아 특수부대가 먹은 거니까.
러시아.
일단 먹어볼게요. 그럼 전이니까 두 알.
네.
파도타기, 파도타기, 파도타기. 파도타기.
너부터 타.
아, 나부터.
아.
와, 야, 일단 잠이 깨.
아이씨.
물 마셔서 그런가?
그럼 이제 술을 좀 드릴게요.
야, 보드카에 쫄면 신선하다.
어.
보드카에 뭐 쫄았어?
아니, 나는 그렇게 합치면 이렇게 쫄보.
자, 술 다 따랐고요.
건배할까? 시바스바!
어.
아, 향긋하다. 야, 맛있겠는데 이거?
아, 맛있다.
한 잔 더. 오늘 이게 효과가 있나 보려면 좀 마셔야 돼요. 좀 꽤 마셔야 돼요.
네.
그거 알고 계시죠?
왜 주량 어떻게 되세요?
지금 소주로 치면 6병까지 먹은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잘 들어간다 싶으면 한 2병까지.
2병.
예.
또 민준이 알쓰 아니야.
아, 저는 소주, 근데 소주는 못 마셔요.
알쓰라.
소주는 제가 깡소주는 3잔.
3잔?
보통 그래서 소맥을 마시거나 아니면 맥주, 아니면 양주.
양주는 뭐 얼마나?
양주는 뭐 이거 한 병은 아니고 반병 정도
반병?
반병.
마셔요.
반병 마시면 제가 알기로 이제 반병신이 되신다고. <laughs> 아,
저 얼음이 녹기 전에 한 잔 더 하겠습니다.
관우 같아요 무슨?
아, 그렇죠.
에?
예.
멋있어. 아우, 야 이거 왜 이렇게 써? 어우.
에이씨.
야, 아우 쓰지?
아!
야, 효도로도 이렇게 안 마신다.
아, 써!
야, RU21 너무 믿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RU21 저희 통수 쓸 수도 있어요, 사실.
그니까. 근데 사람마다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잘 받는 체질이 있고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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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효과 없는 사람도 있고.
맞아, 맞아.
난 뭐 효과를 많이 본 적이 없어.
아, 이거 가격 말씀 안 드렸네?
이거 얼만가요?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합니다. 이거 한 팩에. 예.
야, 씨, 소주 한 병 값인데?
그렇지. 아,
이 원숭이 모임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마니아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또 민준이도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네.
아, 근데 또 궁금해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하는지 좀.
제가 안 그래도 엊그저께 제가 나왔던 것들 봤는데 막, 아, 얘 좀 그만 나와라. <laughs>
<laughs> 여러분 상처받습니다.
아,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턴이 또 끝나서 백수.
인터넷에서 이거 하셨잖아요, 이거.
네.
카지노에서 했죠, 카지노에서.
예.
네, 카지노에서.
예.
아, 근데 알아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 진짜요?
네.
카지노 일을 하면서?
네, 직원들이.
삼대장 친구 아니냐?
오.
맞죠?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딱 보자마자 맞죠?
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요? 그러니까 삼대장.
오.
그리고 또 후배 인턴 중에서도 보자마자 진짜 연예인 보는 거야.
오.
오.
야, 우리 가면 난리 나겠다. <laughs>
그치.
이거 혹시 뭐 중간에 먹으라면 뭐 어느 정도가 중간인가요?
조금 오는 것 같다.
아.
싸늘하다?
아, 좋아했던 거.
그때? 오케이, 오케이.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
우리 둘이 이제 싸늘한 시간대가 다를 거 아니에요, 우리 셋이.
그러니까 그러면 복용 시간이 좀 다르겠네? 네가 먼저 먹어야겠네.
아니지. 우리 둘이 같이 먹어야지.
야, 자존심 싸움 하네.
<laughs>
<laughs> 둘 다 어떻게 보면 부부 같아요, 부부. 같이 사는 부부.
야, 아닙니다.
신혼부부. 최소 100년 가약 맺은 것 같아. 야, 벌써 이제 많이 먹었어, 이거 봐봐.
난 또 먹어.
나도 또 먹어.
나 또 먹어.
얘 무례하는 것 같은데?
난 계속 먹어. 나는 무리한 게 아니고 이게 무리야, 나한테는.
오.
응.
아유,
아,
이게 술이 나중에 와요, 알코올이. 빨리 마시면. 그렇기 때문에 계속 생각해야 돼. 나의 컨디션이 얼마인지. 내가 지금 말하면서 약간 이제 이 혀가 조금씩 풀리는 걸 내가 느끼고 있거든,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다시 묶어, 이렇게.
아, 이럴 때 좀. <laughs>
그렇지. <laughs> 단단히 묶었다.
재미없어요?
아,
별로 재미없어요. <laughs>
방송이 같이 웃어야죠. 빨리 혀 묶어.
<laughs> 개억지고 해.
야, 너무 하기 싫어한다.
야, 하지 마, 그러면.
야, 혀가 요만큼밖에 안 나와서.
어떻게 더 시켜?
한 병 더.
위스키 어때? 초이스가 있어요. 발렌타인 12년, 조니 워커 블랙, JMB 젯.
발렌타인은 일단 2월 14일이니까 많이 남았잖아.
그렇죠.
이제 빼빼로데이 챙길 날인데.
맞아.
조니 워커로 갑시다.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
가는 블랙.
블랙.
그리고 나 이거 비우면 나 이거 중간 점검 한번 합니다.
이거 다 비우면 먹을게요, 중간. 이야, 씨. 나왔다. 블랙 워커.
야, 조니 워커.
스미노프 마시고 이걸 갈아타자.
아.
이건 다 비웠습니다, 지금. 저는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러브샷 하자. 우리 부부니까.
아, 예.
왜?
<laughs> 기겁을 하네.
진짜 철병이야. 철병남이야.
두 번째까지 먹었습니다, 여러분. 자, 바로 까겠습니다.
바로 까.
블랙 라벨.
근데 솔직히 지금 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그런 건 없어, 솔직히.
나도 솔직히 그런 건 그렇진 않은 것 같아.
내일 봐야 돼, 다시. 내일.
근데 이게 분해되면서 좀 다르겠죠?
여기 또 위스키가 특유의 향이 있어요. 약간 나무 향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나요.
아, 오크.
오크향, 오크향.
오크. 그렇다고 제가 오크는 아닙니다.
예.
<laughs>
야, 얘 색깔이 진해졌네? 약간 진짜 나무 그런 느낌이네.
아.
그렇다, 날 너무 나무라지 말고.
오.
오.
자, 마셔보겠습니다.
오, 맛있네. 야, 우리 썸네일 어떡하냐, 근데?
썸네일 이걸로 하자. 내가 이거 맛있게. 블랙 라벨.
응. 그죠.
<laughs> 개구렸다.
아, 야, 썸네일을 뽑기 위해서.
와, 씨.
아,
아.
거의 미친 럼이야, 이거.
<laughs> 오.
어씨.
오! 야, 이거 하늘보리 아니야. Are you crazy?
자,
야, 안주 리셋!
안주 리셋.
자, 여기는 감자튀김 and 나초 and 샐러드 and 케찹 and hash brown. 자, 여기는 조개탕.
요거 조개탕, 조개탕, 조개탕.
조개탕인데 홍합도 들어있고, 저 팽이버섯도 들어있고, 고추도 들어있고, 미나리도 들어있고.
와, 야, 너도 RU21 먹어 이제.
아, 먹어준다. 이거 애들이랑 입 맞춰주려니까 힘드네 이거.
오.
나 근데 끝까지 가.
마셔 그러면.
난 정신력이야. 나 아직 정신 잃지 않았어.
정신 잃어도 돼. 우리 아직 젊어.
맞아. 우리 young and rich잖아.
영애 리치는 아니야.
님들은 푸어가 아니죠. 저는 실직자예요, 지금 저. 저 백수예요.
구직자지 뭐 실직자야.
실직자 아니지. 뭐 실직했어. 니가 인턴 끝난 거지?
예, 그냥 인턴 끝난 거지 뭐.
아, 진짜로요. 저 써줄 사람들은 저 연락 주세요.
만약에 삼대장 구독자 중에 고용주 있다. 이분한테 연락주세요. 굉장히 중국어 굉장히 잘하죠.
중국어.
소개 한번.
哎，我叫追明俊，请多多关照，谢 谢。
아이, 그건 누구나 하지.
아유.
我叫李佳荣，请真的这些。
누구나 하지.
어휴.
아, 자, 취해요 진짜로.
지금 컨셉이죠, 솔직히.
진짜 취했어요 진짜로.
Are you drunk?
알려? 띠오밥?
얘가 바로 얘가.
<laughs>
야, 6개 개인당 2알씩 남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RU21을 좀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있다니까. 야, 민준이 이 정도 먹으면 개취해야 돼 지금.
원래 지금 이렇게 자야 돼요. 야, 아직 괜찮다 이거야.
왜냐, 그때 이태원에서 마셨을 때 이거보다 더 적게 마셨잖아.
신기하다.
더 적게 마셨어.
와, 나는 아직 솔직히 잘 모르겠어. 좀 취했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원래 안 취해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민준이 효과를 보고 있네요.
JMT.
존마탱?
조선민주주의 최고의 맛. <laughs>
조선민주주의 최고의 맛.
얘가 맛있네.
오호! 오!
역시 리재영.
야, 역시 리재영.
역시 자존심에 사는 사나이.
야!
자, 여러분 마지막 약입니다. 음주 후에 먹는 두 알. 야, 진주야? 진주.
진주네? 마십시다 다들. 그래서 다음날도 이제 괜찮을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봅시다. 자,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도윤이는 굉장히 카메라 끄자마자 정신을 잃고 집까지 저희가 실어 갔습니다.
그 정도 마셔봐야 알 수 있잖아요, 효과가.
그렇죠. 자, 그래서 과연 숙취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저부터 말씀드릴까요? 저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은 좀 울렁거렸어요. 왜냐면 술을 워낙 많이 마시고 빨리 마셨기 때문에 속은 좀 안 좋았는데 일어났을 때 머리가 너무 상쾌한 거야.
네.
어떤 두통이나 어떤 몽롱함, 뭐 어지러움 이런 것도 없고 약간 놀라울 정도로 뭐지? 내가 어제 술 먹었는데 왜 이렇게 정신이 말짱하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 민준이 같은 경우도 완전 말짱했고, 약발 좀 받나봐.
아, 그 약이 좀 받았나 보네요. 민준이. 어제 민준이 먹으면서도 계속 자기는 약발 받는 것 같다고 계속 그랬어요.
네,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일어났을 때 완전 정신이 맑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나도 그걸 느꼈어.
그래서 나는 그래, 이거 진짜 약 효과가 있나 싶었지만 계속 깨어있으니까 머리가 이제 계속 아파오더라고요.
응. 응. 응.
처음에는 진짜 말짱했는데 갈수록 좀 숙취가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너가 어제 그 기억 안 날 정도로 마셨잖아. 약 안 먹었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 지금. 약 덕분에 이 정도라도 할 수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종합을 해드리면 속을 달래주진 않아, 그 약이.
네, 맞아.
예.
속은 울렁거려요.
예. 대신 다음날 일어났을 때 머리는 조금 두통은 꽤 느껴질 정도로 감소를 시켜준다.
예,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사람마다 이게 약을 받는 정도가 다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고 맞으면 예, 술 마실 때 챙겨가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네.
자, 저희의 몸을 희생한 이번 실험 컨텐츠.
제가 어제 뭐 좀 다니면서 저를 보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잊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자분들이랑 사진도 찍었어요.
저는 원래 그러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저희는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